이곳은 한살림 솔뫼 농장의 어울림터입니다. 이곳에서 어, 다른 곳에서 오는 분들을 맞이해서 교육도 하고 숙소도 제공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을 행사를 해서 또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음식도 나누고 또 예, 풍물놀이까지 정말 재밌게 하는 그런 곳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저 특이하고 정말 좋은 곳, 예, 자연적인 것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속에 어, 재래식 화장실이면서 어, 왕겨를 어, 변을 본 다음에 어, 뿌리도록 되어 있어서 어, 자연적으로 어, 발효되게끔 만드는 그런 과정을 거칩니다. 그리고 어, 또 소변은 따로 모으는 형식입니다. 이곳은 어, 풍요를 기원하기도 하고 또 아이들 논살림 수업을 하기도 하고 또 마을 분들이 모여서 어, 어떤 기념될 만한 잔치를 하기도 하고 예, 풍물놀이도 같이 하고 하는 어울림 터입니다. 이렇게 논이 보이고 선선한 바람이 예, 훑어 지나가는 이런 곳이 있다는 것이 저는 정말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먹거리를 만들고 그것을 같이 좋은 농법을 공유하면서 이런 마을이 있다는 것이 정말 은혜인 것 같습니다. 송면중학교 아이들이 와서 심어놓은 벼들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있다가 추석을 맞이하겠지요. 이 벼들이 고개를 푹푹 숙이게 되면 또 아이들이 와서 추수하는 것도 함께 할 것입니다. 아, 우리 아이들에게 농사가 무엇이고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또 가르쳐주는 교육장이기도 하고 또 희망적입니다. 그래서.